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식당에 왔습니다. 어, 해산물 볶음밥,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정어리 같습니다. 정어리, 고등어 사천? 원래는 이거 가지고 그 한국의 포항에 뭐죠? 과메기를 이걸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원래 정어리. 그리고 이거는 조개. 베트남에서는 이걸 가지고 찝찝이라 그래요. 찝찝. 그 야항, 야항 관빈. 여기 에펠 다리 근처입니다. 여기도 손님이 너무너무 많네요. 제가 어, 먹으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어리를 어, 이렇게 다듬어서 여기다 이렇게 쌌습니다. 이게, 이게 월남쌈처럼 이렇게 싸는 거예요. 야채 이거 넣고 이렇게 싸서, 저렇게 싸서 해망리, 어휴, 여기다가 이게 이제 젓갈 어, 찍어 먹습니다. 젓갈. 원래 간장도 찍어 먹어도 되고, 이것도 젓갈인데 오늘 매운 겁니다. 근데 저는 매운 걸 싫어서 이렇게 정어리를 야채와 같이 넣어서 이렇게 싸 먹습니다. 이야, 이 식당이 정말 손님이 많습니다. 여기. 와, 아, 배가 고파서 어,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배가 고파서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여기, 여기 오징어, 어, 찜, 아까 그 생선, 다음 이게 이제 이게 그 반, 어, 월남 쌈 쌀 때 쓰는 거 그거 해가지고 지금 제가 고기를 많이 먹었습니다. Em là không có, chắc chắn em mắc không không có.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여기 외국 사람이 엄청 오네, 오늘따라. 많이 왔습니다. 꼬마들 데리고. 조금 전에 저, 여기 있던 사람은 지금 갔습니다. 저 바로 옆에 있었는데, 맥주 두 병 먹고 갔어요. 영국에서 왔습니다. 잉글랜드. 근데, 어, 피부가 좀 까무잡잡했는데, 인, 나는 인도 사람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잉글랜드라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딸, 아들 둘이, 딸 하나, 아들 둘이, 어우, 행복해 보이네. 예, 저 아까 이거를 구워 먹었습니다. 이 고기. 아, 이건 또 처음 보는데 이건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요. 어, 꼼장어. 이렇게 해산물이 있습니다. 어, 이거 그린, 그린 홍합. 야, 그린 홍합이 있네요. 먹고 지금 나갑니다. 저기 타이거 새우도 있고, 저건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요. 우럭인, 아, 모르겠네요. 하여튼 제가 해산물을 잘 모르고. 이렇게 손님이 이렇게 많아요. 외국인도 여기 있고. 저는 지금, 어, 음식을 맛있게 먹고 지금 나갑니다. 바이, 에마. 모토 여기고 식당 이름은 여기입니다. 관빈 여기입니다. 강변 바로 옆입니다.